한 번 해적은 영원한 해적. 선배 배달부 모그리는 전직 해적에게 배달할 편지를 맡기고자 한다. 수습 배달부님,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어, 쿠뽀. 이번 편지는 무려 도전장이야, 쿠뽀. 받는 사람은 안셀르님, 보낸 사람은 피브라스님. 둘 다 해적 출신인 거친 사나이지, 쿠뽀. 틈만 나면 촛불지기 부대에서 서로 싸우곤 해, 쿠뽀. 안셀르님은 쉬는 날엔 린사 로미사 거리를 돌아다니는 모양이야, 쿠뽀. 도전장을 건네주고 운명의 대결을 끝까지 지켜봐줘, 쿠뽀. 도전장 왔습니다. 우리는 해적, 우리는 해적, 우리는 해적, 우리는 해적. 뭐야, 지금 한창 기분 좋으니까 빚 도촉이라면 나중에 해. 나한테 도전장이 왔다고? 비브라스 이놈 미코테족이 최고라고 웃기고 있네. 당연히 라라펠족이 최고지, 안 그래? 피브라스 녀석하고 나는 마주쳤다 하면 싸우거든. 라라펠족과 미코테족, 어느 쪽이 더 매력적인지를 놓고 말이야. 이건 이 싸움을 그만 결판내자는 결투장이군. 이봐, 이것도 인연인데 결투에서 판정을 좀 맡아줘. 놈은 지금 물에 빠진 돌고래 주점에 있는 모양이야. 먼저 가 있을 테니 어서 와. 아무리 우긴다 해도 미코테족이 가진 매력에 당해낼 수 없다. 너는. <laughs> 드디어 왔군, 심판선생. 난 역시 이놈을 용서 못하겠어. 진정해라, 진정해. 대기 이번에 판정을 맡아주는 건가? 나는 피브라스다. 미코테족의 매력을 논하는데 나를 능가할 사람이 없지. 잘 들어줘, 심판. 우리는 지금껏 촛불지기 부두에서 수도 없이 주먹다짐을 해왔다. 하지만 매번 주위 사람들이 말리는 탓에 항상 무승부였지. 그래서 이번엔 주먹이 아니라 도전장에 적은 것처럼 토론으로 결판을 내겠다. 그러니 공정한 판정을 부탁해. 그럼 내가 막 공격하마. 나를 미코테족의 매력에 눈뜨게 한 사람을 소개하지. 일단 아래층 방파벽 회관으로 내려가자. 따라와. 귀엽다. 안돼, 정신 차리자. 참아야 하느니라. 아, 응델리카 응탕모 저 두 자매를 보고? 어떤가 심판. 눈을 뜨고 똑바로 봐라. 미코테족의 매력을 온몸으로 표출하는 쌍둥이 자매를. 재해가 일어나고 얼마 뒤 조난을 당해 도시 근처 해변까지 떠내려온 나를 구해준 게 바로 이 두 사람, 응자매였어. 눈을 떴을 때 시야를 가득 채운 아름다운 눈동자와 고운 자태는 그야말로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죽은 자가 간다는 일곱 낙원에 진짜 오게 된 줄 알았지.
그 뒤로 도시에 들릴 때마다 이곳을 몰래 찾아오는데 그런 나를 알아보고 먼저 말을 걸어주는 게 아니겠나? 미코테족 마음씨도 어쩜 이리 고운지? 심판, 응델리카 양에게 말을 걸어봐. 미코테족의 매력에 흠뻑 빠질 거다. 린타로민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뒷돛대를 오르내리실 시에는 저쪽에 있는 까마귀 승강기를 이용하세요. 이상한 이름이죠? 그렇죠? 돛대 꼭대기에 있는 감시대 까마귀 둥지에서 따온 이름이에요. 린타로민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곤란한 일이 있을 땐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예를 들면 전직 해적이 자꾸 귀찮게 한다든가. 저희는 이래봬도 노란 셔츠랍니다. 도시로 통하는 이곳 방파벽 회관에서 안내인으로 활동하며 수상한 자가 없는지 감시하고 있죠. 실은 당신하고 대화하던 피브라스라는 남자, 노란 셔츠가 집중 경계하고 있는 수상한 인물이에요. 저 인간은 틈만 나면 저희를 훔쳐보거든요. 나쁜 짓을 저지르려고 기회를 엿보는 게 틀림없어요. 그래서 항상 저희가 먼저 말을 걸어 견제하고 있답니다. 어때 심판, 웅자매하고 직접 이야기를 나눠보니 선녀 같은 미코테족의 매력이 자연스레 느껴졌지? 전혀 오해야 오해. 뭐시? 내가 수상한 인물 경계 대상이라고? 그럼 두 사람이 먼저 말을 걸어준 것도 감시하기 위해서였단 말인가? 크하하하, 그럼 그렇지. 미코테족이 헌상궂은 전직 해적한테 왜 먼저 말을 걸겠어. 다쳐. 비록 내 진짜 매력은 못 알아봤지만 말은 맡은 일에 충실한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역시 미코테족이 최고다. 크하하하, 변명은 집어치워 이 패배자야. 이번엔 내 차례군. 그물창고 옆으로 앞으로 가자. 미코테족이 최고야. 하지만 저 라라펠족한테서 웅자매와 같은 강한 책임감과 고귀함이 느껴지는군. 이봐 심판선생. 내가 추천하는 라라펠족은 그물창고의 시시프 누님이다. 해적이 되고 처음 맡은 일이 그물창고하고 걸한 거래였는데 성자님이 지시한 가격을 못 받아서 내가 난리를 피웠거든. 그때 날 꾸짖어 주신 분이 바로 시시프 누님이야. 저렇게 자그마한데 어찌나 당당하고 똑부러지는지 돌아가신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 덕분에 라라펠족이 최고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야. 그럼 심판선생 시시프 누님하고 천천히 이야기 나누면서 라라펠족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라고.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오늘은 무슨 일로 왔나요? 안셀름이 추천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후후, 라라펠족이랑 미코테족을 두고 대결이라고요? 안셀름은 여전하네요. 툭하면 싸움이나 하고. 각 종족은 저마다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건 서로 비교할 수도 우열을 가릴 수도 없죠. 그건 항해랑 마찬가지라고 안셀름한테 전해줄래요? 성장과 항해사 그리고 모스 모두 다 필요한데 거기서 우열을 가릴 수 있겠나요? 드디어 돌아왔군 심판 선생. 시시프 누님을 본 소감이 어때? 최고였지? 각 종족마다 저마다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에 담긴 무게가 다르다니까. 역시 라라펠족이 최고다. 자, 심판, 이제는 판정을 내릴 때다. 여기는 라라펠족이 가까이서 불공평하니 선장장으로 자리를 옮기자고. 물론 바라던 바다. 심판 선생도 준비를 마치면 나한테 말해. 그럼 가자고. 드디어 이 오랜 싸움도 결판이 나는군. 미코테족의 승리로 막을 내리겠지만 말이야. 맞군. 이제 최종 판정을 내려줘. 미코테족과 라라펠족 둘 중 어느 쪽이 더 매력적인가? 긍정적인 공정한 판정을 부탁해. 비켜라, 좀 지나가자. 왜 길 한복판에 서서 말싸움질이야? 방해되잖아. 린사 로미사 3대 해적 홍열선령단 두모 로즈웬? 너희 두 사람 보아하니 해적 출신인 모양이군. 그렇다면 나라에서 해적질을 금지하더라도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해적답게 살아야지. 배 위에서 일어난 싸움은 다음번 육지에서 결투로 해결하는 게 우리 규칙이잖아? 해적이라면 당당하게 목숨 걸고 주먹으로 해결해. 뭘 설득당하고 있어? <laughs> 여기서 설득당한다고? 나는 미코테족보다 매력적인 존재를 만나고 말았다. 저분은 바다를 비추는 태양처럼 찬란하게 빛나고 있어. 라라펠족도 좋지만 해적답게 바다와 맞서는 저 자태, 눈부셔서 똑바로 바라볼 수 없을 정도야. 언젠가 저분과 함께 바다를 누비고 싶구나. 그런 어리석은 생각은 그만두십시오. 당신들은 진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툭하면 주먹을 휘두르는 거친 여자와 함께 다니면 당신들의 둔한 머리가 더욱 멍청해질 테니까요. 이번엔 린사 로미사 3대 해적 백기야인 두모 카르발레? 해적계의 초대형 거물을 한꺼번에 둘이나 만나다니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이지? 어이 카르발레, 너 지금 치사하게 사실 왜곡인지 뭔지 했지? 눈이 먼 전직 해적들에게 진실을 전했을 뿐이지만 결과적으로 당신의 귀중한 신랑감을 없애버린 듯한 느낌이 드는 건 부정할 수 없군요. 무슨 헛소리야. 나랑 결혼하겠다는 사람은 바다를 넘어서 다날랑까지 닿을 정도로 줄을 섰어.
둘이 그런 사이였군. 하긴 우리 같은 해적 출신 뱃사람 따윈 무엇 하나 카르발레님 발끝에도 못 미치지. 혹시 당신들 지금 무시무시한 착각을 하는 거 아닙니까? 부러워 죽겠다. 두 건물의 열애라 아주 잘 어울려. 그러니까 거물 해적을 동시에 둘이나 만나지. 열애? 열애라니 무슨 끔찍한 오해를? 어리석은 당신하고 같이 있어봤자 시간 낭비 같군요. 중요한 모임이 있어서 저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휴, 미코테족의 매력을 뛰어넘는 존재를 찾았나 싶었더니 어차피 이루지 못할 꿈이군. 크악, 도저히 당해낼 만한 상대가 아니야. 역시 나한테는 라라펠족밖에 없다. 무슨 소리, 미코테족이 최고지. 역시 로즈웨님이 하신 말씀대로 주먹으로 결판을 내야겠군. 우린 해적이니까. 심판 선생 오늘은 고마웠어. 이번 싸움은 촛불지기 부두에서 결판을 낼게. 그럼 잘 가라고. 우리는 해적, 우리는 해적, 우리는 해적, 우리는 해적. 배달부 레벨 15. 훌륭한 배달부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